예, 지난 시간에 초급자 부분의 순서에 대해서 자이브 순서를 이렇게 나가봤는데요. 1번 follow step부터 11번 stop and go까지 순서를 나갔습니다. 오늘 배울 순서는 windmill부터 flick into break 중급자용 순서인데요. 자이브를 물론 잘 댄스를 입문할 때 자이브부터 이렇게 시작한다는 말들도 많이 있는데, 추면서 좀 더 정확한 배경 지식들을 이렇게 좀 설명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indmill 동작은 풍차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 대한 이 라인들을 약간 풍차 모양처럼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는데, 남성하고 여성하고 같이 이렇게 holding을 했을 때 stop and go 동작에서 끝나고 같이 또 서로 기본 자세 close hold 된 상태에서 close 포지션을 딱 만듭니다. 그 상태에서 lock에 사선 방향으로 파트너를 보내줍니다. 이때 양손은 서로가 이렇게 틀이 있는 상태에서 double hand hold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남성은 우측, 여성은 좌측으로 인해 파트너를 몸을 틀어서 보내줍니다. Quick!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내 다리 chassé 동작을 할 때 내 힙에 있는 이 옆에 있는 이 라인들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 힘으로 틀어서 또 사선으로 보내줍니다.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windmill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ock에 옆으로 chassé 동작을 했을 때 몸을 틀어준 상태에서 파트너를 향해서 들어가고, 또 마찬가지로 또 반대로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이렇게 두 번을 보여주시는데 사선 모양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Spanish arms라는 동작입니다. 스페인 하면 이 유명한 춤들이 많죠. 플라멩고, 그 다음에 파소도블레, 이런 각져 있는 이런 모습들이 많은데, 그런 각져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자 하는 Spanish arms입니다. 시작! Lock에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입니다. 오케이, 이때는 손을 사인을 주기 위해서는 손에 대한 이 hold를 커버를 이렇게 남성이 이렇게 손의 hold를 바꿔준 상태에서 이 손과 이 손을 모아주는 역할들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ock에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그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그냥 파트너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ock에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아니면 여기서 파트너를 lock에 이동하면서 돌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스텝 이름은 Rolling of the Arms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두 번을 하는데요. 한번 같이 해보면 남성은 side chassé, 여성도 side chassé인데 서로가 교차되는 모습을 만들어줘요. 이때 손은 내 몸을 안쪽으로 해서 남성의 배 있는 쪽으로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ock에 Quick quick 하면서 여성은 손목을 싹 이렇게 구부려주고 이쁘게 구부려주고 그 다음에 남성의 얼굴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렇게 몸 자체가 이렇게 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남성은 behind 뒤로 가고 여성도 뒤로 갑니다. Rock and quick quick. 예, 시작. Rock and quick quick one, two, quick quick. 이렇게 두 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스텝은 예, 파트너를 다시 손을 바꾸기 위해서 change of place 자리를 바꿔드리겠습니다. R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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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스텝이 simple spin입니다. 가볍게 이렇게 돈다고 해서 simple spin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Rock and quick quick. 그 상태에서 몸이 틀어져 있는 힘으로 인해 앞쪽으로 전진하면서 quick quick. 남성과 여성이 똑같이 스텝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여성 스텝도 한번 보면 시작. Rock and quick quick. 여기서 약간 spiral이죠. 그 힘으로 틀어서 앞쪽으로 스텝이 나갑니다. Quick, 아, quick 하면서 마지막에 포인트를 더 몸을 틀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이 스텝 스텝입니다. 시작. 스텝, 스텝, rock and quick quick, quick quick. 이렇게 스텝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더 simple spin 한번 해볼게요. 시작. Rock and quick quick, quick, 아, quick, one, two, rock and quick quick, quick quick. 오케이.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동작은 curly whip입니다. Curly whip. 근데 curly whip을 할 때 먼저 간단하게 whip 동작을 한번 하고 curly whip을 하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Rock and quick quick, quick quick. 지난 시간에 했던 whip throwaway 동작입니다. Rock and quick quick, one, two, quick quick. 이 동작을 하고 두 번째 이제 curly whip을 할 때는 남성 발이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왜냐면 두 번 다 똑같이 하게 되면 사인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남성 발이 우측으로 인해 한번 앞으로 one, two, quick, quick, one, two, quick, quick. 이렇게 스텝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스텝은 많이들 쓰이는 chicken walk입니다. Chicken walk. 남자 스텝, 여자 스텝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남자 스텝은 rock, and 몸이 약간 이렇게 스윙이 있죠. 여성을 파트너를 보내주면서 허리, 옆구리를 접습니다. 네, quick, 아, quick, quick, quick 하면서 다리를 Latin cross를 하면서 몸을 쫙 펴주죠. 그 다음에 한 발 한 발 이제 제자리에서 뒤로 약간 종종 걸음으로 뒤로 이렇게 후진을 하겠습니다. Slow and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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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하면서 내 힙이 익살스럽게 moving을 보여주면서 뒤로 이렇게 후진하시면 되고, 여성 스텝은 몸에 대한 이 웨이브나 아니면 스윙 같은 이런 느낌들이 많이 표현됩니다. 그래서 보면 lock and, quick, 아 quick, 몸이 틀어져 있죠? 그 힘으로 몸이 이제 접혀져서 이제 반대쪽으로 몸이 틀어져서 들어갑니다. Quick, 아 quick. 그 다음에 이제 swivel 동작입니다. And slow 했을 때 뒤에 있는 support 다리 있는 힙에 대한 힘이 있어야 되고 또 반대쪽도 slow. 그 다음에 up down up down입니다. 시작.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그 다음에 마지막은 American spin으로 동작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Chicken walk입니다. 시작. Lock and, 여기서 여성은 손을 번쩍 든 상태에서 피해준다고 생각해요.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Next, swivel. Slow, slow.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toe heel swivel이라는 스텝입니다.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Double hand hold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스텝은 찍고 놓고입니다. 시작. Lock and 찍고 놓고 3 up 4 스텝입니다. 보타보고 스텝이죠. 3. 그 상태에서 다리를 옆으로 살짝 모읍니다. 아, 4. 오케이. 가볍게 떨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Lock and 찍고 놓고 3, 아, 4. 그 상태에서 먼저 어디서부터 들어가냐면 heel부터 들어갑니다. Heel. 그 다음에 swivel, toe, heel, swivel, toe, heel, swivel, toe, heel, swivel, toe. 여기까지입니다. 순서가 총 12번이거든요. 다시 한번 제가 순서를 세볼게요. Lock and 찍고 놓고 3, 아, 4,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번입니다. 근데 이 동작도 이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시작. Lock and 찍고 놓고 drunken step이죠. 몸에 대한 bounce입니다. 호! 그 상태에서 1, 그 다음에 2 하면서 up을 해요. 짝수 카운트에 up을 2, 3, 4, 5, 6, 7, 8, 9, 10, 11, 12. 그 상태에서 차고 놓고입니다. 차고 아래쪽으로 차고 차고 놓고 3, 4, 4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flick into break입니다. 시작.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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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손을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사인을 주면서 lock and one 포인트를 찍어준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또 two and three. 그 상태에서 차고 놓습니다. 시작. 1, 2, 3, 4, 1, 2, 3, 4죠. 3, 4. 뒷발부터 3, 4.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이렇게 순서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한 것들을 한번 순서를 windmill부터 flick into break까지 한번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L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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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 and quick가 quick. 1, 2, quick가 quick. Lock and quick가 quick. 1, 2, quick가 quick. Lock and quick가 quick. Simple spin. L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1, 2, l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Lock and quick가 quick. Whip. Lock and quick가 quick. 1, 2, flick. Lock and quick가 quick. 1, 2, chicken up. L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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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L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Lock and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Lock and 찍고 놓고 3, 4, 1, 2, 3, 4, 5, 6, 7, 8, 9, 10. Left 차고 놓고 quick가 quick. Lock and flick into break quick가 lock and 1, 2, 3, 1, 2, 3, 4, 1, 2, 3, 하고 quick가 quick, quick가 quick. 예, 여기까지 순서를 해봤는데요. 많은 이 영상을 통해서 댄스스포츠 매니아 분들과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